Ranger Station을 지나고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아유, 이거 새벽에 일어나서 지금 그냥 공짜로 지나갑니다.
오늘은 그동안 permit을 얻지 못해가지고 어, 꼭 와보고 싶었지만 두 번이나 포기해야 했던 Sunrise 쪽에 trail을 하는 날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들어왔는데요. 아예 새벽에 와서 해가 뜨는 걸 볼 걸 그랬다고 후회했어요. 너무 멋졌습니다. 이제 Sunrise Visitor Center에다가 차를 파킹시켜 놓고요. Mount Fremont Lookout Trail을 하기로 합니다. 여기가 Wonderland Trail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하지요.
나의 세상에 너가 들어와서 자연스레 넌 내 전부가 됐지. 난 너에게만 모든 말을 속삭이지. 밤새도록 너와 미래를 그릴래. 너와 깊은 잠에 들고 싶어. 밤하늘 위를 날아 행복의 노래를 불러. My whole new world, I'll be your everything. 너를 꿈꾸게 해줘. 날 깨우지 넌 나의 세상, 별을 품은 네 눈빛, 바다 같은 마음, 신기해 넌 항상 너의 세상에 살고 싶어. 우리 둘이 그린 세계에서 너와 항상 함께 있고 싶어. 바람을 타고 날아 널 보러 가고 싶어. My whole new world, I'll be your everything. 나를 꿈꾸게 해줘. 사라지지 말아줘. 넌 나의 세상, 별을 품은 네 눈빛, 바다 같은 마음, 신기해 넌 항상 너의 세상에 살고 싶어. 우리 둘이 그린 세계에서. 난 매일매일 조금씩 자라는 사랑을 할 거야.
세월이 좀 먹어 지금.
그렇지.
즐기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여기 이제 다
맞아, 언제 할지 몰라요. 사람이라는 게. 네.
난 매일매일 조금씩 자라는 사랑을 할 거야. 내게 말해줄래 너의 세계도 나로 가득하다는 걸. 우와, 우와. 내
어, 눈까지는 내려가지 맙시다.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은 사람 그리워 떠오르면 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멀어도 마음에 남아서 창문 흔들리는 소리에 돌아오는 마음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은 사람, 그리워 떠오르면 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뭐라도 마음에 남아서 창문 흔들리는 소리
우리는 Fremont Lookout Trail을 다 끝내고 돌아 나오기가 너무 아쉬워서요.
돌아보는 나.
Sunrise Rim Trail로 어, 삥 돌아서 나오기로 했습니다.
맘이 너로 가득해서 내가 날 잃으면 어떡하지? 음, 걱정이야. 너로 가득해서 내가 날 잃으면 어떡하지? 맘이 너로 가득해서 내가 날 잃으면 어떡하지? 음,
우리는 아이스크림으로 trail을 마무리하고요. Parking lot에서 우동 끓여 먹었어요. 점심 먹었는데도 아침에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출출하더라고요. 역시 꿀맛이었습니다.